크라샤! 우리 다 같이 오늘은 재밌는 놀이를 할 거예요. 잘 봐. 한 장을 찍고 여기다 놔. 마지막 한 장 여기다 또 찍고. 잘 봐. 분명히 여기 있지? 자, 하나, 둘, 셋! 후! 없었다! <laughs> 후! 신기하지? 셋! 후! 없었다! <laughs> 이거라도 따야겠어. 제발 이거 따야 돼 무조건. 이거 못 따면 우리 게임 진다고. 오케이. 정말 달콤하구만. 너무 시원해. 어디를 파야 될까? 이번에 no spell이지? 아, 잠깐만. 정말 다행이야. 쉔이 왔으면 우리는 다 죽었을 건데. Bottom! 믿고 있었다고? 야, 근데 그레이브즈 템이 뭐야 이게? 벌써 용사가 떴잖아? 아니, 어떻게 벌써 용사가 떴어? top이 너무 큰일 났네. 얘들아, 잘가. 설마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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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가. 아, 아니 그레이브즈를 한번 따야 되는데 그레이브즈만 따면 이 판은 이길 수 있겠어. 저 350원 정말 맛있어 보여. 마간신 쌍관샤코 몰라? 쌍관샤코. 제발 죽지마. 잘가. 안돼. 아니 얘들아 제발. 전라인 솔킬 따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. 얘라도 따야겠어. 자, 넣을게. 이스포츠 넣을게. <laughs> 멍청한 녀석. 내가 살려주는 척했지만 넌 죽을 수밖에 없다고. 이거 따야 돼. 제발. 안돼 제발. 아씨. 아니 그걸 멍청한 녀석. 자, 반가워. 일단 너 가고. 이렐리아 조심해. 이렐리아. 이렐리아. 야, 잠깐만. 아니야, 골로. 아니 왜 골로. 아니 왜 상대 적진으로 돌파를 하는 거지? 아, 넣을게. 이렐리아 넣을게.
1,400원이나 있네? 상대가 방템, 방템. 다 방템을 갔으니까 난 AP를 가면 돼. 이게 바로 샤코만의 장점이지. AP, 샤코는 AP를 갈 수도 있고 AD를 갈 수도 있어. 이제 그레이브즈만 잡으면 이 게임은 이길 수 있다고. 이거 안 될까? <laughs> 잘 가라 멍청한 플리를 뽀삐. 넌 정말 멍청해. 뭐야. 일단 이거부터 치워. 잠깐만. 야, 그걸 왜 때려? 나쁜 놈의 자식. 일단. 잠깐만. 안 돼. 제발. 오! 아니야, 너 너무, 아니, 잠깐만, 그거 아닌 것 같은데. 좋아! 아니, 근데 우리, 잠깐만, 5대3 싸움이었잖아. 야, 이거, 야, 이거 싸움 열자. 싸움 열어야 돼. 일단 저거부터 마무리. 일단 너 잘 가고. 안 돼! 오! 오! 너무 무서워. 아니야. 야, 이거 하자. 박스. 아이. 아, 잠깐 너무 달콤해. 그분 넓게. 미안하지만 너는 잘해줬어, 그부야. 너가 못한 게 아니라 내가 잘한 거라고. 잠깐만, 이거 뭐 가지? 일단 초시계 하나. 그리고 이번 판 AP를 간 건 정말 신의 한 수야. 방템, 방템.
아하!
그리고 어쨌든 상대팀은 방템 위주기 때문에 리븐이 지금 던져도 안 져. 이미 게임 끝났거든. 근데 영진아, AP인데 왜 W 선말을 안 하노? 왜 안 하냐고? 비밀! <laughs>